오늘은 에바 알머슨 그림 두 번째 협동화입니다. 준비물은 색연필, 파스텔, 가위, 풀, 그리고 스틱이 필요합니다. 활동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작업 순서 설명서가 있고요. 에바 알머슨 그림 도안이 한 장, 나뭇잎 도안과 그리고 꽃 도안이 세 장씩 들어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먼저 에바 알머슨 그림 도안을 색칠해주세요. 파스텔로 넓은 면적을 먼저 색칠하면 좁은 부분 색칠하기가 좀 더 수월해집니다. 자, 다음은 나뭇잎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뭇잎을 오려주세요. 짜잔! 나뭇잎을 좀 더 입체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뭇잎을 하나하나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뒷면에 스틱을 이용해서 나뭇잎 잎맥을 그리면 좀 더 실감나는 나뭇잎을 만들 수 있습니다. 스틱의 앞쪽 뾰족한 부분으로 나뭇잎 뒷면에 잎맥을 그려주세요. 줄기를 중심으로 양옆으로 뻗어나가는 잎맥을 꾹꾹 눌러서 하나하나 그려주세요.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본인의 선택입니다. 자, 이렇게 잎맥이 다 그려졌으면 나뭇잎을 좀 더 접으면서 다듬어 주세요. 자, 나뭇잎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은 꽃을 만들 차례입니다. 색칠하지 않고 색지 그대로 하셔도 되고 파스텔이나 색연필로 색칠해도 좋습니다. 저는 파스텔로 색칠해 보겠습니다. 저처럼 한 가지 색을 이용해서 하셔도 되고, 어, 여러 가지 색을 이용해서 하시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네. 그동안 배운 기법을 활용해서 꽃을 예쁘게 색칠해 주세요. 색칠이 다 되었으면 테두리 선이 보이지 않게 바짝 오려주세요. 도안에 그려진 꽃잎을 모두 오려주세요.
테두리가 보이지 않아야 나중에 꽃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네, 이렇게 꽃잎을 모두 오렸습니다. 꽃잎도 나뭇잎처럼 입체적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꽃잎을 끝부분만 반으로 살짝살짝 접어주세요. 스틱을 이용해서 꽃잎을 뒤쪽으로 말아주시면 됩니다. 양쪽으로 말아주셔도 되고 한쪽으로만, 한 방향으로만 말아주셔도 상관없어요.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꽃이 뒤쪽으로만 말려있지 않고 앞쪽으로 말려있는 경우도 있어요. 편하신 대로 자유롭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꽃 뒷면에도 잎맥을 그려보겠습니다. 잎맥은 아래에서 위로 뻗어나가도록 그립니다. 잎맥 그릴 때는 딱딱한 데서는 잘 되지 않고요. 어, 노트나 책 위에 놓고 그리면 부드럽게 잘 그려집니다. 꾹꾹 눌러가면서 그려주세요. 진짜 꽃잎 같은 잎맥이 생겼습니다. 다시 한번 꽃잎을 예쁘게 다듬어 주세요. 자, 나머지 다른 꽃잎들도 입체적으로 만들어 주세요. 꽃잎이 모두 만들어졌습니다. 가장 큰 꽃잎부터 작은 꽃잎 순서로 하나씩 하나씩 겹쳐서 놓아주세요.
자, 이렇게 하나의 꽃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꽃을 좀 더 작게 만들고 싶다면 두 송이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꽃잎을 두 장에서 세 장씩만 겹쳐서 한 송이를 두 송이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제일 작은 꽃잎은 봉우리처럼 잎을 모아줍니다. 네, 이렇게 하나의 도안으로 두 송이 꽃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뒷면에 풀칠을 해주겠습니다. 양쪽 꽃잎 사이에 위쪽 꽃잎을 놓아주세요. 엇갈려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가운데에 수술도 붙여주시고요. 꽃이 좀 허전해 보인다면 가운데 부분에 색연필로 수술을 그려주면 됩니다. 이 꽃은 도안 한 장으로 만든 꽃입니다. 이 꽃도 그렇고요. 이 꽃은 도안 한 장으로 두 송이를 만든 거고요. 협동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 인당 세 개의 세 송이의 꽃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먼저 만들어 두었던 나뭇잎과 함께 배치해 보겠습니다. 네, 정말 예쁜 꽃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각자 만든 꽃과 도안은 모두 모아 하나의 작품으로 완성이 됩니다. 각자 색칠한 도안을 모아 하나의 작품으로 만드는 과정 영상입니다. 만드는 과정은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완성된 에바 할머슨 그림에 꽃을 붙여주겠습니다. 이런 꽃도 있고 한 장으로 만든 꽃도 있습니다. 가운데 수술 그려줬더니 한 장으로도 근사한 꽃이 되네요. 꽃 뒷면에 풀칠을 해서 꽃을 잘 붙여주면 되는데요. 먼저 배치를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
바탕에 그려진 꽃들이 가려지지 않게 주의해서 잘 붙여주시고요. 어, 나뭇잎도 꽃 사이사이에 붙여주겠습니다. 어, 이제 거의 완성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지난 시간 나비부터 이번 주 꽃까지 어떤 작품이 나올지 매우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온심 전심이 전하는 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